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AMD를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 실적에 대한 우려와 중국 수출 규제 변수로 인해 연일 하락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향후 추세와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을 황금손 투자 지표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S&P 500은 소폭 하락, 나스닥은 보합권, 다우는 약세를 이어갔는데요. 최근 고용 둔화로 인해 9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시장의 모든 시선은 CPI와 PPI 발표에 쏠려 있습니다. 물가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 9월 인하 확정, 성장주와 빅테크가 다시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상치와 비슷하다면 종목별 장세, 특히 반도체와 소비 관련주가 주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물가가 높게 나오면 추가 인하 기대는 약해지고 성장주 조정과 함께 방어주가 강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단순한 방향이 아니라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이 핵심입니다. 금리와 물가, 그리고 연준의 한마디에 따라 시장이 크게 요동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밀린 이유가 몇 가지가 좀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입니다. 실적은 나름대로 좋게 나왔으나 데이터 센터 기대치에 대한 실망감, 그리고 최근 중국 규제 변수가 부각이 되면서 생각보다 강한 하방 압력을 좀 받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결국은 중국 수출 통제라는 부분, 그리고 엔비디아의 소프트웨어 네트워킹 생태계의 격차가 지속이 되면서 하락폭을 좀 부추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금일 장이 시작했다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 라인을 지지받지 못하고 밀릴 경우에는 결국은 요 라인이죠. 140달러 초반까지 밀릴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요. 다만 확실하게 밀릴 만큼 밀려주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비어있는 구간을 빠르게 메워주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은 주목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사실 이 4월 말서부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자, 요때 4월 초순서부터 올라왔을 때로 따졌을 때에는 요 라인부터 매우 강한 상승 흐름, 최근 고점까지 따지면 100% 이상의 상승률이 나온 AMD인데요. 강한 상승 흐름이 이어진 만큼 차익 실현 매물이 지금은 나올 수밖에 없는 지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 현재의 이렇게 밀려주고 있는 구간은 결국은 rebalancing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이 라인까지 밀리는 것을 좀 각오하고 대응을 좀 해야 되겠고, 이 라인에서 버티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강한 반등 흐름과 함께 비어있는 구간을 메워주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목표가 라인, 이 라인까지 잡고 대응해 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고점, 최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이 라인까지 밀렸을 때 이 라인에서 지지받아주는 구간에서 최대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비중을 높이면서 기회를 엿봐야 되겠고, 물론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 역시 이 라인까지 왔을 때에는 적극적으로 일단은 매수 타점을 잡아주되 확실하게 지지받아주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분할 매수로 더 눌림목이 강하게 나오는 구간까지 이어가면서 매수할 거를 각오하고 진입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 밀릴 수도 있습니다. 110달러 중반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반드시 열어두고 대응을 해주셔야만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저점 라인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지금 라인에서 일단은 정리를 하면서 수익을 한 번 정도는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전량 정리한 다음 확실하게 눌렸다가 가는 라인에서 다시 한번 재진입 타점을 잡으면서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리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 부분, 이게 뭐냐면 피보나치 되돌림이죠. 그죠? 자, 이 과거 4월 초 중순부터 치고 올라왔던 구간으로 따졌을 때 최고점 기준으로 결국은 지지를 받아주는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은 120달러까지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라인에서 받쳐주면 thank you지만 이 라인도 무너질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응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일단 이 구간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이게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지지 라인이다, 반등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단기적으로 반등을 한다고 봤을 때에는 한번 눌렸다가 가는 자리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구간 내지 이 구간을 봐야 되는데, 이 구간은 이미 이탈을 했다고 보면 되겠고, 자, 이 구간에서 바로 이제 치고 올라가는 라인이 되겠죠. 가장 눌림목이 그래도 좀 컸던 라인. 자, 이 구간서부터 따지게 될 경우에는, 자, 이 피보나치 되돌림을 봤을 때 요 라인서부터 요 라인까지가 가장 고점 라인이죠. 자, 그러면 이때 역시 요 라인, 현재 라인에서 단기적으로 좀 눌렸다가 갈 수 있는 라인이다. 자, 이 라인이 어깨 라인이잖아요. 그죠? 이 라인이 고점 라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어깨 라인과 바닥 라인을 봤을 때 이 바닥 라인에서 치고 올라가는 헤드 라인까지를 비교했을 때에는 현재 이 피보나치 비율로 봤을 때 황금 비율은 현재의 라인이 되겠다. 따라서 현재 라인에서 버텨주지 못할 경우에는 결국은 이 라인 혹은 이 라인까지 밀릴 수밖에 없다는 점을 반드시 상기를 좀 해주셔야 되겠고, 이와 함께 우리가 하나를 더 봐주셔야 되겠는데, 자, RSI divergence를 좀 봐야 됩니다. 현재는 50 이하로 빠져 있어요. 과매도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이 과매도 상황에서 다시 한번 추세가 살아나길 바라야 되는 부분이고, 이때 추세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 50 이상으로 RSI divergence가 점프를 해주면서 60까지 치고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살아나는 분위기다를 예측해 볼 수 있고, 이와 함께 하나를 더 봐야 되는데 이때는 MACD를 봐야 됩니다. MACD가 현재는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이루어져 있는데 주황색 선 위에 파란색 선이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오면서 이 히스토그램이 녹색으로 바뀌는 순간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RSI가 플러스 60에 가까워지면서 확실하게 이렇게 눌렸다가 가는, 피보나치로 봤을 때 확실하게 눌렸다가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자리가 완벽하게 맞물렸을 때, 그때가 바로 정확한, 가능하면 가장 확률 높은 반등 타점이 되겠다. 즉 진입 시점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이 피보나치 반등 타점, 그리고 RSI의 50에서 넘어가기 시작해서 60으로 다가가는 순간, 그리고 MACD 이 지표가 히스토그램이 녹색이 되면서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지는 순간, 이게 딱 겹쳐질 때는 우리가 늘 확실한 진입 타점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전일 지난 거래일에 생각보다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얼마나 강한 반등이 나오느냐, 그리고 얼만큼 지지를 받아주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현재 애프터 마켓이 이제 앱장이 마감이 됐는데 앱장에서 하락폭을 좀 최소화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버티게 될 경우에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 열어두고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나리오별 우리의 대응 전략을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첫 번째로 AI 수요가 재가속이 될 경우, 이럴 경우에는 overweight가 되는 거죠. Overweight 전략입니다. 분할 매수 관점으로 끌고 가주시면 되고, 두 번째 시나리오, 성장의 정상화를 들 수가 있죠. 이럴 때에는 실적 전후로 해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해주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박스권 매매 전략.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장이 둔화될 때, 이럴 때는 비중을 좀 축소해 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AI 수요가 계속 또 가속화가 돼. 점점 경기가 더 좋아져. 그럴 경우는 당연히 AMD의 어떤 매출액도 좋아지겠죠. 그러면서 전제 조건 주요 지지라인을 지켜준다는 전제 하에서 이 매물대 상단에서 버텨줄 경우 혹은 이 매물대 안에서 흐름을 가져가 줄 때에는 확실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서 주요 매물대 지지라 저항 라인을 뚫고 빠르게 치고 올라갈 때부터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목표가 이 $180 1차 목표가 가져가시고 이 라인을 다시 한번 강한 추세로 돌파할 때는 추가 상승분 나머지 물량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가져가시면 되겠다. 그렇지 않고 만약에 좀 어느 정도 정상화만 되는 수준, 내추럴하다는 부분이죠. 베이스적인 그 흐름을 가져갈 때는 현재 라인보다 좀 낮은 라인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상승과 하락을 당분간은 반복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모멘텀을 모아가는 시기가 될 가능성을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 이럴 때는 박스권 하단과 상단에서 분할 매수 매도 관점 혹은 순환매를 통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반복적인 수익 극대화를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자, 최악의 경우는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가 있다 그랬죠? $120 내지 그 이하까지도 밀릴 수가 있는데 최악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자, 이 라인에서 받쳐줄 가능성이 상당히 크거든요. 이 라인을 이탈할 가능성이 좀 적다. 그럴 경우에는 이 라인서부터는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전략을 취해 주시면 되겠고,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 역시 확실하게 추가 매수를 해주면서 비중을 높여주고 평단가를 낮춰주면서 수익 극대화를 노려주면 되겠고, 신규 진입 타점 잡고자 하시는 분들도 이런 라인서부터는 얼마든지 신규 진입 타점 잡아가면서 장기 흐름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결국은 내가 원하는 진입 타점을 못 잡으면, 그리고 망설이면 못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황금손 투자 지표가 너무나도 중요한 건데요. 이 황금손 투자 지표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줍니다. 그러면서 수익을 모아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데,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왔죠. 요때 매매했으면은 15% 수익 가져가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매도한 다음에 매수 타점, 롱 타점이 잡혔죠. 이때 매매하신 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잡으면 다시 한번 13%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 이후에도 매수와 매도가 반복이 되고 있죠. 짧게 짧게 치고 가면서 또 수익을 손절 없이 매매를 좀 했는데요. 자, 오늘도 이렇게 숏 타점이 잡힌, 매도 타점이 잡힌 이후 크게 지금 벌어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장 시작하면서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다가, 자, 눌렸다가 가는 자리에서 롱 타점이 드디어 잡혀. 그럼 그때는요, 과감하게 매수 타점 잡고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매수해 주시면 되시고, 치고 올라가면서 비어있는 매물대를 치고 가면서 주요 저항 라인 맞고 밀리는 과정에서 100면 100 이렇게 쇼타점이 잡힙니다. 이때 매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을 모아갈 수 있는 게 황금손 투자 지표인데요. 이 황금손 투자 지표는 일봉뿐만 아니라 4시간 봉도 매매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4시간 봉을 매매할 경우에는 조금 더 빈번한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고요. AMD 외에도 우리가 좋아하는 테슬라 같은 종목들도 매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도 상당히 높은 확률로 수익을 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잡아볼 만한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고, AMD와 확실하게 연결되어 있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반도체 관련 주들, 그런 주들도 서칭해 가면서 국내 주식도 괜찮고 해외 주식도 매매가 가능한 황금손 투자 지표니까요. 활용하면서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매매를 좀 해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에서 지표 및 상담 문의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빠르게 이렇게 이혜성의 꾸준한 수익 프로젝트라고 나오고요. 여기에서 표시해 주시고 전화번호 네 누른 다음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아, 이것도 싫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 혹은 지표라고 남겨주시거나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료로 부자되는 지표와 히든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이 외에도 이렇게 댓글을 보셔도 지표 및 상담 문의가 나와 있거든요. 이런 부분 누르시고 들어오셔서 무료로 수익이 극대화되는 황금손 투자 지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황금손 투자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상담 문의 남겨주시거나 숫자 2번으로 숫자 2번 아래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상담 링크에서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